안녕하세요. 대금아놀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산내들 이색 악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악 단소 G키 모델을 소개해드리고 또 전통 단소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악 단소 G키 모델의 외관입니다. 전체적인 길이는 42cm 정도 되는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전통 단소하고 길이는 비슷합니다. G키의 단소는 전통 단소하고 길이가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G키 단소라는 것은 자, 6개 구멍을 다 막았을 때, 왼손으로 3개, 오른손으로 3개 구멍을 다 막았을 때 이 전폐음의 음정이 절대음으로 G라는 이야기입니다. G. 그래서 G키의 양악 단소는 전통 단소하고 길이라든가 음역이 비슷합니다. 그러면 전통 단소와 길이라든가 음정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단소가 오음계 전통 단소고요. 아래에 있는 단소는 육공 방식의 양악 단소입니다. 개량 단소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길이를 보면 끝에 한 2cm 정도 차이가 나고 거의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역도 비슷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 G키 단소 모델은 0621번 모델인데요. 산내들의 공식 블로그 한국의 소리를 세계로, 한국의 소리를 세계로라는 블로그를 네이버에서 찾으시면 이 단소 0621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이 모델이 나옵니다. 이 G키 단소는 반점죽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황죽에 비해서 외관이 훨씬 브라운 톤으로 진한 밤색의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죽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오죽은 이 반점죽에 비해서 외관이 훨씬 더 검정색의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 단소는 반점죽이고 황죽과 오죽의 중간 정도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점죽의 특징은 소리가 굉장히 풍부하고 부드럽고 온화한 특징이 있습니다.
반점죽을 3년 이상 재료 가공을 합니다. 건조, 그 다음에 변형 바로잡기 과정을 3년 이상 거치기 때문에 굉장히 직선도가 좋습니다. 완벽한 직선이고요. 어느 방향에서 보더라도 완벽하게 직선입니다. 그리고 3년 이상 이렇게 건조, 변형 바로잡기를 했기 때문에 크랙이라든가 휨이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그런 외관을 갖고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 가야금줄로 매듭 작업을 했습니다. 충분히 건조와 변형을 바로잡기 작업을 거쳤기 때문에 앞으로 크랙이라든가 휨의 우려가 거의 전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가야금줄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매듭 작업을 한 모델이고요. G키 단소의 음정 진행과 스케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G키이기 때문에 다 막았을 때 음정은 절대음으로 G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무슨 키의 악기든지 일단은 악기는 상대음으로 연주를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다른 악기하고 협연을 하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 이 악기가 C키다라고 간주를 하고 연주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음으로 다 막았을 때 도 음정 기준으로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이 악기도 마찬가지로 다 막았을 때를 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막았을 때부터 음정 진행을 들려드리면 이렇게 도레미파 솔라시도 음정으로 구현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양악 음정, 현대 음정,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구현이 됩니다. 2옥타브까지, 그리고 3옥타브 일부 음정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통 단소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전통 단소는 구멍이 앞에 4개, 뒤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5개의 지공을 가지고 있는데 맨 아래 지공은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4개의 지공을 다 막았을 때 음정 기준으로 해서 중부터 시작합니다. 중, 임, 무, 황, 태. 그래서 오음계 악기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소리를 내보면 이렇게 해서 중, 임, 무, 황, 태 음정으로 오음계 곡들을 연주합니다. 양악 음정으로 따지게 되면 도레, 파솔라 내지는 솔라, 도레미 음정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악, 즉 가요나 팝 중에서도 오음계 곡으로 이루어진 그런 곡들 많이 있죠. 뭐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 다음에 홀로 아리랑, 가는 세월, 이런 간단한, 비교적 간단한 멜로디를 가진 곡들은 이 전통 단소로도 연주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음정을 따지자면 양악 음정하고는 다릅니다. 국악기이기 때문에 도레미파솔라시도하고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아마추어 분들이 듣기에는 거의 그 차이점을, 피치의 차이점을 구별하기에는 힘듭니다. 그래서 이 G키 단소는 또 다른 키의 단소들하고 또 차별화되는 그런 장점은 어떻게 되느냐, 음정이 절대음으로 G, A, B, C, D, E, F 샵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절대음 도레미파솔라시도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악기들하고 또 협연이 굉장히 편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양악 음정으로 연주를 되는 점뿐만이 아니라 오카리나라든가 휘슬이라든가 다른 악기하고 협연이 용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공방식의 악기는 12음이 모두 구현이 되기 때문에 스케일을 여러 스케일로 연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다 막은 상태부터 으뜸음으로 도를 보고 연주를 하게 되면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 음정이 구현이 되죠. 그 다음에 대금처럼 왼손 3개, 3개만 막고 이때 음정부터 소리를 내보면 그 다음에 1, 2곡만 막은 상태를 도로 보고 또 시작하는 스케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디에서 으뜸음 도로 보고 연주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60 방식의 개량 단소는 세 가지 정도의 스케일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음정으로만 한 가지 스케일로만 연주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높은 음역으로도 할 수 있고 약간 낮은 음역으로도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종이라는 곡을 했을 때, 자, 이렇게 연주하는 스케일이 있고, 이렇게 약 4도 올려서 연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5도 정도 올려서 1, 2곡만 막은 상태를 도로 보면 음이 조금 더 높아졌죠. 이렇게 다양한 스케일로 연주를 할 수 있는 굉장한 장점이 있고, 또 다른 악기하고 협연을 하기가 매우 용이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양악 단소 G키 0621번 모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과 상세한 외관을 보시고 싶으신 분은 네이버 한국의 소리를 세계로 산내들 이색악기 블로그에 단소 0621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 모델의 상세한 사진과 또 설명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유튜브 채널의 댓글이나 네이버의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악 단소 G키 0621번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전통 단소와 차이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